원전 주변 어민들은 십육 년 전 원전이 지어질 당시 어업 피해 보상을 받았었는데요. 그런데 어민들이 합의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다며 합의서 폐기와 재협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어떻게 된 일인지 신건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어민들이 어망 대신 피켓을 들었습니다.
피해조사 없는 합의보상이 웬 말이냐. 새울본부는 각성하라! 각성하라! 각성하라!
주최측 추산 사백여 명, 경찰 추산 삼백여 명의 어민들이 모였습니다. 어민들은 당시 합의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며 합의서를 폐기하고 재협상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천육 년 신고리 원전에서 발생하는 온배수로 어민들이 피해를 호소하자 당시 한수원 고리원전본부와 어민 대표들은 어업 피해 보상을 위한 합의서를 작성했습니다. 양측은 합의서에서 해상공사 피해 영향 조사 범위를 신고리 원전 일, 이 호기로 한정했는데 민원 해소 대상에는 삼 호기와 사 호기도 포함시켰습니다. 어민들은 피해 조사 없이 어떻게 보상이 이뤄질 수 있겠냐며 기존 합의서의 폐기와 재합의 그리고 합의 과정에 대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주장합니다.
작성된 합의서에 절차적 정당성이 있다고 판단한다면 작성 개요 및 절차를 공개해달라.
반면 신고리 원전 삼, 사 호기의 운영사인 새울원전본부는 합의 과정에서 신고리 원전 삼, 사 호기까지 어업 피해 보상은 모두 완료됐다며 어민들의 추가 보상 요구는 수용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신건입니다.